캠퍼스타운 사업은 청년 실업과 도시 노후화로 인한 지역경제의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서울시가 적극 추진하는 도시재생사업의 하나입니다. 동덕 아트컬처 캠퍼스 사업단은 동덕여자대학교 창업지원단과 연계하여 활력 넘치는 창업 문화를 조성하고 월곡동 주변에 지역 공동체를 구축하기 위해 다양한 사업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저희 사업단은 동덕여자대학교를 지역 상생의 핵심 거점으로 삼고 청년 창업과의 연계, 지역 상인분들과의 연계, 주민들과의 연계를 위해 다양한 사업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청년의 힘으로 월곡의 희망을 심다라는 목표를 달성하기 위해 앞으로 사업단이 펼쳐나갈 다양한 사업에 많은 관심과 참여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